네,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2학년 치기공과 나영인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가압 성형용 함을 이용한 매몰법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clears throat> 이 가압 성형용 매몰을 하기 전에 사실 그 인공치 배열을 마치고 이제 지상의 레진을 cold cure를, 아가를 이용한 cold cure를 제가 마쳤어야 했는데, 저 같은 경우는 마지막인 의치상 조각을 마무리를 완벽하게 하지 못해서 다음 주에, 네, 내일 이제 매몰을 하지 못하는 상황입니다. 사실 상악, 하악을 둘 다 이제 cold cure를 해야 되기 때문에 하지 못하지만 그래도 빨리 해서 이 내용을 알게 되면 굉장히 신기하고 또 호기심도 생기고 처음 해보는 방법으로 하기 때문에 굉장히 관심이 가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먼저 미리 공부를 해서 관심을 끌게 되면 조금 더 제가 의치상 조각과 그런 레진 전입 등을 이제 좀 더 하고 싶어지지 않을까, 뭔가 동기부여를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꼭 저도 이제 그 동기부여를 하는 만큼 의치상 조각을 잘 마무리해서 빠르게 레진을 전입해서 매몰로 넘어가고 싶습니다. 네, 오늘은 가압 성형용 함을 이용한 매몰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시적이 끝난 나부치의 의치상을 수지상으로 바꾸어 주기 위해서 나부치를 원형으로 이용하여 의치상 수지를 집어넣고 중합시킬 수 있도록 음영을 만들어주는 과정이라고 합니다. <clears throat> 이제 네, 매몰할 하악 나부치의 모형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매몰할 하악 나부치의 모형이 없기 때문에 다 다음 주에 하게 되겠죠. 나부치 모형을 하악 플라스크 하암에 넣어서 확인해 본다. 네, 플라스크에 이제 플라스크끼리 잘 그 짝꿍이 맞는지도 확인을 해야겠고요.
일단 저희가 이제 먼저 지금 제가 말씀드릴 것들은 경석고를 활용한 그런 가압성형용 함을 이용한 매몰법입니다. 경석고만을 활용한 거죠. 그리고 이제 뒤로 가면 퍼티를 또 이용을 해서 매몰을 하는 그러한 방법도 알아보겠습니다. 나부치 모형 침수와 플라스크 내면에 바셀린을 도포하는 그러한 과정입니다. 이 하악과 상악을 모두 함을 이용해서 매몰을 하게 될 텐데요. 사실 이 바셀린을 도포하고 하기 전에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던 그 함을 확인하는 것, 짝꿍을 확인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저희가 이용하는 이 가압 성형용 함은 상악과 하악의 모델에 따라서 함이 달라지게 됩니다. 어떻게 달라지게 되냐면 상악 플라스크 같은 경우에는 전후방의 높이가 같습니다. 하지만 하악 같은 경우는 전후방의 높이가 같지 않고 후방 부분이 전방의 부분보다 조금 더 높게 되겠는데요. 그 이유 같은 경우는 그 하악 모형이 상악의 모형과는 달리 retromolar pad가 조금 더 높기 때문에 편의를 위해서 하악용, 가압용 성형함은 플라스크는 조금 더 하악의 그 retromolar pad를 위해서 후방 부분이 조금 더 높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것을 모두 다 확인을 해주고 나서 나부치 모형, 저희가 이제 매몰을 하게 될 모형을 미리 침수를 시켜 놓아서 수분을 공급해 주고요. 그 침수를 시켜 놓는 동안에 플라스크 내면에 바셀린을 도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제가 말씀드린 대로 나부치 모형을 침수시키고 플라스크 내면에 바셀린을 도포하는 그러한 모습입니다. 바셀린을 도포해주는 이유도 잠시 설명을 드리자면 온성 후에 deflasking 과정을 쉽게 하기 위해서 바셀린을 도포를 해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2차적으로는 플라스크 그 함에 석고가 붙는 것을 또 방지해주는 그러한 역할도 해줄 수 있기 때문에 바셀린을 잘 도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바셀린을 너무 과도하게 도포하지는 마시고 조금 적당하게 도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하악 나부치의 1단계를 매몰을 하는 그러한 사진입니다. 1단계 매몰 시에 이제 주의해야 할 점이 있는데요. 1단계 매몰 시에 주의해야 할 점이라고 한다면 그 함을 모두 이제 매몰재로 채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함을 그 의치상 부분을 제외하고는 모두 매몰재로 채워줘야 하는데요. 이때 또 주의하실 점이 플라스크 내부를 모두 채운다고 해서 매몰재로 처음부터 플라스크를 모두 채우게 된다면 그 의치상 모형의 부피 때문에 이제 석고가 흘러 넘치게 됩니다. 부피를 고려해서 석고를 조금 덜 담아주는 것이 포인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또한 이 플라스크 내부에 석고가 이제 올라오게 될 텐데요. 의치상 모형을 넣게 되면 이때 그 석고의 undercut이 지면 안 됩니다. 그 석고와 의치상의 이 retromolar pad 부분에 특히나 undercut이 지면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undercut이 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의치상 모형을 플라스크의 전방 쪽으로 이제 치우쳐서 약간 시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후방이 아니고 전방입니다. 네, 1단계 매몰이 완료된 하악 나부치의 상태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부피 때문에 석고가 올라오게 될 텐데요. 이때 굳지 않았다면 가만히 계시지 마시고 undercut 부위에 undercut이 될 수 있는 그러한 석고도 제거를 해주시고 플라스크 위로 상부로 이제 튀어나오게 되는 그러한 석고 또한 스파츌라 같은 것을 이용해서 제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하암의 상암을 조립시켜 접촉 상태를 확인하고 6mm 정도의 여유 간격이 있는지 확인을 해줍니다. 6mm 간격이 유지가 되지 않게 된다면 2차, 3차 매몰 시에 얻을 수 있는 그러한 장점들을 얻을 수 없기 때문에 하암과 상암의 이제 조립 시에 그 상암의 윗부분과 상암의 이제 윗부분과 그 의치상의 교환면이라고 하죠. 그 중절치나 네, 절단면 쪽을 그 간격이 6mm 정도의 여유 간격이 되게끔 그렇게 간격을 있게끔 매몰을 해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표면 장력 감소제와 석고 분리제를 도포해줍니다. 네, 6mm 간격이 확인이 되었다면 이제 표면 장력 감소제와 석고 분리제를 도포를 해줍니다. 경석고를 진공 믹싱 후에 2단계 매몰을 진행합니다. 2단계 매몰을 진행할 때에는 이제 저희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경석고를 이용해서 매몰을 진행할 텐데요. 이 경석고를 믹싱해서 의치상 부분을 모두 다 교환면을 포함해서 모두 다 감쌀 수 있도록 경석고를 매몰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저희가 그 1학기 때와는 다르게 플라스타가 아닌 경석고를 사용하는 이유가 있는데요. 그 이유를 말씀드리자면 첫 번째는 강도입니다. 일반 플라스타보다는 확실히 경석고 이름 그대로 강도가 더 강력하기 때문에 경석고를 활용해주는 그런 이점이 있고요. 두 번째로는 기포 방지를 이제 위해서 경석고를 이용을 해주게 됩니다. 경석고를 모두 도포를 완료를 했다면 이제 석고 분리제를 또 경석고 윗부분에도 다 도포를 해줍니다. 네, 3차 매몰 과정입니다. 석고와 경석고를 7대 3의 비율로 혼합한 후에 3단계 매몰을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3단계 매몰을 완료하고 이 뚜껑을 닫아줍니다. 닫아주었을 때 저 구멍 홀, 그 홀 사이로 이제 저희 매몰재들이 올라오는 것을 확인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저 홀로 매몰재가 올라오지 않는다면 내부에 기포가 발생한 것이기 때문에 꼭 홀로 매몰재가 흘러나오는 것을 확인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네, 홀에서 매몰재가 나오는 것을 확인 후에 그 흘러나온 매몰재를 제거한 후 클램프에 장착하여서 석고를 경화시켜 줍니다. 이 클램프에 장착하는 이유는 간단한데요. 석고가 이제 팽창이 일어나게 되므로 그 팽창의 그 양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클램프에 장착해서 단단히 잠구어 주면 그 상태에서 석고를 경화시켜 주는 것입니다. 네, 이제부터는 사진을 통해서 경석고뿐만이 아닌 퍼티를 이용한 그러한 매몰법에 대해서, 가압 성형용 매몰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1대1의 비율로 퍼티를 신속하게 혼합해 줍니다. 단일색이 될 때까지 퍼티를 롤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나부치의 순측면과 협측면에 퍼티를 부착 후에 undercut을 형성해줍니다. 네, 앞에서 잠깐 그 설명이 약간 빠진 것 같은데 이 퍼티를 혼합하는 시기는 이 사진에서 보다시피 1차 매몰을 똑같이 앞부분과 똑같이 1차 매몰을 완료한 후에 분리재를 도포해 준 후 그 다음에 퍼티를 <clears throat> 혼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경석고를 처음에 덮을 때처럼 말고 퍼티를 이제 덮어줄 때에는 교합면을 제외한, 그리고 설측면도 제외한 순측면과 협측면에만 덮어주시면 되겠습니다. 퍼티를 덮은 후에 undercut을 형성해 주는데요. 이 undercut을 형성해 주는 것은 이제 조각도 같은 것을 통해서 undercut을 형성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단 undercut을 형성한다고 해서 너무 과도한 undercut은 말고 얇게 undercut을 형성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나부치 모형의 퍼티를 부착을 완료한 그러한 모습입니다. 말씀드린 대로 undercut을 모두 다 형성한 그러한 모습입니다. 퍼티 부착이 완료된 후에 경석고를 똑같이 진공 혼합하여서 2단계 매몰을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1단계와 다른 점이라고 앞번에 설명했던 그러한 경석고만을 이용했던 매몰과는 다르게 퍼티를 이용했기 때문에 경석고를 그 협측면, 순측면 부분에 조금 덜 들어가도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번에 설명했던 것과는 다르게 경석고를 조금만 믹싱해 주어도 다 덮을 수 있겠습니다. 이 경석고를 덮을 때는 앞번과 똑같이 교합면까지 모두, 교합면, 설측면 모두 이렇게 매몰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2단계 매몰을 완료한 후에 석고 분리재를 똑같이 도포를 해줍니다. 네, 3단계 매몰 과정입니다. 앞번과 똑같이 7대 3의 비율로 혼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인데요. 뒷부분은 제가 설명을 드리지 않아도 아시리라고 믿습니다. 왜냐면은 앞에 그 경석고만을 이용한 그 매몰법과 이 뒷부분은 똑같기 때문에 굳이 설명을 드리지 않아도 되겠다는 그러한 생각이 드는데요. 네, 여기까지 가압성형용 함을 이용한 매몰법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 그러한 시간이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다다음 주에 하게 될 텐데요. 저 말고 다른 이제 빠른 친구들, 형들은, 동생들은 당장 내일부터 이 매몰을 시행을 할 텐데요. 굉장히 뭐랄까 약간 뒤처지는 기분이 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매몰을 하고 있는데 저는 또 내일 가서도 아직 미처 다 하지 못한 하악의 의치상 조각도 마무리를 해야 해서 굉장히 조금 할 게 밀려있는 그러한 상태인데요. 남은 것들 마무리 잘해서 열심히 잘해서 다다음 주에 꼭 매몰 또한 이렇게 공부한 매몰 또한 잘 마칠 수 있기를 바라고 그렇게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진행하시는 분들은 꼭 실수 없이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응원하겠고요. 오늘 가압 성형용 함을 이용한 매몰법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